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어, 저희 상담실을 찾아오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의 태도는 크게 어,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아, 어쩌다가 제가 이혼을 하게 됐을까요? 정말 미치겠어요. 너무 괴로워요. 막 그러면서 이제 펄펄 끓는 물에 댄 것처럼 괴로워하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계시고요. 자, 또 한 부류는 이런 분들입니다. 아, 결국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였네요. 제가 오래 미뤄왔는데 이제 끝낼래요. 자, 이렇게 차가운 태도로 오시는 분들. 자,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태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어, 이혼에도 온도가 있다. 뜨거운 이혼이 있고 차가운 이혼이 있다. 아니, 무슨 이혼이 아메리카노냐? 어, 핫이 있고 아이스가 있는데, 아, 그, 그렇더라고요. 핫이 있고 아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여기서 뜨거운 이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왜 뜨거운 이혼인지 말씀을 드리냐면, 차가운 이혼은요, 너무 오랫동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실 감정적으로 별로 동요하지 않고 제가 별로 도와드릴 것도 없어요. 그냥 이혼 소송에서 어, 절차를 밟고 재산분할 받고 이자를 받고, 자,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거든요. 하지만 이 뜨거운 이혼 상태에 있는 분들, 방금 이 펄펄 끓는 물을 그냥 한 바가지 뒤집어 쓴 이런 분들은요, 어떻게 해야 될지, 도대체 지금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서 괴로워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한테 드리는 조언이 있어요. 그거를 말씀드릴게요. 뜨거운 이혼은 한마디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듯이 이혼하게 된 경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뭐다? 불륜이죠. 어느 날 남편이 그랬어. 나 다른 여자가 생겨서 이혼해줘야겠어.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해가지고 재산을 다 날렸어. 이런 고백을 할 때, 뭐 이럴 때가 문제죠. 자, 갑자기 날벼락을 맞았으니까 얼이 빠져가지고 상황 파악이 안 되고요. 우왕, 좌왕, 허둥지둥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저한테 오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공통적인 제일 고민이 뭐냐? 이거 내가 이혼을 지금 하는 게 맞아? 아니면 이거를 그냥 넘어가는 게 맞아? 이혼해야 돼? 말아야 돼? 이게 공통적인 고민이에요. 그래서 뭐 내성적인 분들은 혼자서 끙끙 앓고, 앓고요. 조금 외향적인 분들은 이제 모든 사람한테 다 물어봐요. 다 얘기를 하고, 나 이런 상황이다. 이거, 이거 내가 좀 나를 객관적으로 봐줘라. 내가 이거 지금 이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고요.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물어보십니다. 변호사한테 와서도 물어보세요. 자, 이럴 때 제가 드리는 말씀 첫 번째, 이 생각이 정리되지 않았을 때는 결정을 하지 말아라. 저는 이런 말씀을 항상 꼭 드립니다. 자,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아침 저녁으로 생각이 바뀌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아침에 딱 일어나서는 그래! 아, 이혼해야지.
응, 끝내! 난 이 끝내고 새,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거야. 다 필요 없어! 자, 이러다가 밤이 되면 또 생각이 탁 바뀌어요. 아, 이게 또 미래도 불안하고 남편도 좀 불쌍하고 또 남편이 회심 뭐 뉘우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애도 불쌍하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이 이렇게 널뛰기를 하거든요. 자, 널뛰기를 하는데 이 널뛰기가 사실은 사람한테 굉장히 괴로운 겁니다. 마음의 갈등 상황이 제일 괴롭거든요. 그래서 한쪽으로 무리하게 정리를 해버리고 싶어 해요. 이혼이든 지속하는 거든 빨리 결정을 해서 이 마음의 혼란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는데, 저는 이런 분들한테 그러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생각이 계속 바뀔 때는 결정을 하지 말아라. 좀 내가 다소 괴롭더라도 그 상태를 쭉 끌고 가세요. 그렇게 쭉 끌고 가다 보면 남들한테 물어보지 않아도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되기 전에는 결정하지 마세요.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아라. 이 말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의 감정적 혼란 상태 죽을 때까지 갈 것 같잖아요. 그리고 또 시중에 보면은 뭐 그런 그 책도 많고 뭐 요즘 유튜브 영상도 많고 뭐 이혼의 상처가 뭐 평생 간다, 뭐 아이들한테도 뭐 이런 굉장히 많은 이런 영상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건 지나치게 겁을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혼의 충격이 있어요. 뭐 정신적 충격도 있고 경제적 충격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본 바로는요, 가장 심한 감정적 동요, 그건 저는 이걸 제 용어로 일 차 충격파 이렇게 보거든요. 이거는 몇 달 정도면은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을 넘기면 어느 정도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이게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세 번째, 뜨거운 이혼의 가장 큰 부작용이 뭐냐면, 이게 감정이 격앙된 상태에서 이혼을 하다 보니까 이 돈 계산을 잘 못한다. 자, 이런 게 제일 큰 부작용이거든요. 너무 괴로우니까 빨리 이 힘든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너무 괴로워요. 돈도 다 필요 없고요. 빨리 이혼만 시켜주세요. 이런 분들 있거든요. 이제 이런 분들 저는 이해합니다. 이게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게 계산할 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또 이게 허무주의가 좀 있거든요. 하, 이혼까지 하게 된 마당에 돈은 있어서 무엇하리. 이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독립적인 경제 생활을 오래 안 한 젊은 분들이 많이들 이러세요. 아, 그러나 저는 이런 분들한테 꼭 경고를 드리고 그럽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왜? 나중에 후회하니까. 이혼은 짧지만 그 다음에 생활은 길거든요. 그 다음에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이도 키워야 되고 나도 먹고 살아야 되고.
이제 이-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 꼭 말리는데요. 그래도 끝까지 고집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돈을 포기하는 걸로 이혼을 결정 짓고 나면 나중에 후회를 하시더라. 저한테 와서 그러세요. 아, 변호사님 그때 좀 더 강하게 말려주시지 그랬냐. <laughs> 뒤늦은 후회죠. 저는 분명히 경고했는데 어, 그래도 필요 없다고 하신 분들 거의 다 후회를 하셨다. 자, 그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이혼의 일 차 충격파는 몇 달이면 지나간다. 몇 달만 기다리자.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